스왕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본머스 대 토트넘 시작하겠습니다. 본머스는 시즌 초반 스케줄이 쉽지 않다. 지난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우승팀인 웨스트햄전을 시작으로 리버풀과 토트넘을 연달아 만난다. 앞서 열린 두 경기에서 모두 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승점 한 점을 따내는데 그쳤는데 레르마가 팀을 떠난 중앙의 경기력 기복이 있었다. 빌링을 중심으로 로스웰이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지 못하면 시즌 초반 최하위권 추락도 가능하다. 토트넘은 파페사르의 선제골과 상대 자책골이 나오며 맨유를 제압했다. 케인과 요리스 등 팀의 주장단 선수들이 이직 혹은 이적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선수가 바뀐 이번 시즌인데 스타트는 나쁘지 않다. 새롭게 가세한 메디슨이 지난 경기 이후 부상 징후가 있었지만 출전할 몸상태기에 맨유전 승리 멤버가 모두 나올 것으로 보이는 이번 원정이다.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새로운 감독과 주장이 함께하는 이번 시즌인데 예상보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백쓰리를 버리고 백 퍼센트 나선 수비진에서 판 더 벤이 로메로와 안정감 있는 수비력을 보여주기에 솔랑케가 이끌 상대 공격을 제어할 수 있다. 손흥민과 히샬리송, 솔로몬의 삼각편대를 메디슨이 이선에서 지원할 토트넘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프라이부르크 대 베르더브레멘 시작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개막전 호펜하임 원정을 승리했다. 지난 시즌 리그 상위권 순위를 이끈 선수들을 모두 지켜내며 이번 시즌에 대한 의욕을 보여줬는데 살라이가 결승골을 터뜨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케이텔과 회플러를 대신해 선발 출전한 메를린은 예게슈타인과 좋은 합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보였고 그리포와 헬러의 최전방 움직임도 여전했다. 브레멘은 이번 시즌 출발이 좋지 않다. 포칼컵 일 라운드에서는 하부리그 팀을 만나 패해 탈락했고 개막전에서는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뮌헨에 대패했다. 벨기에 리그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였던 뮌헨을 영입해 전력 보강에 성공했는데 파트너로 나선 스타게와의 합이 좋지 않았다. 프라이부르크의 승리를 본다. 브레멘은 독일 국대 스트라이커인 필크루그가 지난 시즌 이후 팀을 떠나지 않았다. 그러나 바이저와 비텐쿠르트 등 이선에 나선 선수들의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은 모습이었다. 징계를 마치고 돌아올 회플러가 중앙에서 팀을 이끌 수 있고 그리포의 뒷공간 침투가 결과를 낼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쾰른 대 볼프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쾰른은 개막전에서 우승 후보인 도르트문트 상대로 선전했지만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헥터가 지난 시즌 이후 은퇴를 선언했기에 파카라다가 좌측 윙백으로 나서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였고 마르텔의 중앙 존재감도 있었지만 골 결정력이 아쉬웠다. 그래도 새롭게 가세한 발드슈미트가 의욕적인 몸놀림을 보여주며 젤케와의 합을 기대하게 했다. 볼프스는 개막전 홈경기에서 하이덴하임을 제압했다. 후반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선 상대에 고전하기도 했지만 전반 삼십 분 이전 멀티골을 터뜨린 스트라이커 요나스 빈이 승부를 갈랐다. 에레디비지의 최고의 선수 중 하나에서 이제 볼프스의 주전 공격수로 나서는 체르니도 경기 내내 위력적인 전방 침투로 기회를 만들어냈다. 접전을 본다. 볼프스는 체르니를 비롯해 중앙 미드필더인 스반베리와 마에르 등을 영입해 전력을 잘 보강했다. 단, 부상으로 빠진 주전 센터백 보르나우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원정에서 다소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다. 게르하르트와 마에르가 최종 수비와 간격을 줄이며 수비에 치중할 볼프스가 원정 승점 한 점을 가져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브이에프엘 보훔 대 도르트문트 시작하겠습니다. 보훔은 원정에서 열린 개막전에서 슈투트가르트에 대패했다. 센터백 베르나르도를 비롯해 세 명 정도의 선수가 합류하긴 했지만 팀의 전력을 확실하게 끌어올릴 수준의 선수들은 아니기에 효과가 미비했다. 호프만과 아사노, 안티아데지 등 지난 시즌 잔류를 견인한 공격수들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별다른 선수를 영입하지 않은 것이 아쉬운 개막전이었다. 도르트문트는 말렌의 결승골로 쾰른을 제압했다. 상대가 거칠게 나온 개막전이었기에 홈에서 고전했지만 강팀답게 결과를 냈다. 팀의 중앙을 책임지던 벨링엄이 레알로 떠난 이번 시즌이지만 브란트와 로이스 등 베테랑 자원들이 공백을 확실하게 메웠고 알러는 공중볼을 잘 따냈다. 아데에미와 은메차, 아자르 등 조커 역할을 해줄 선수들도 즐비한 우승 후보다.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본다. 첫 경기에서 대패한 보훔이기에 홈 개막전에서 승리를 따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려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그러나 엠레 찬의 사비처가 가세한 원정팀 중원 상대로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는 없다. 측면 수비가 약한 홈팀을 만나 말렌과 아데에미, 아자르 등 이선 공격수들이 측면을 넘어설 도르트문트가 개막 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맨유 대 노팅엄 시작하겠습니다. 맨유는 지난 라운드 토트넘 원정에서 완패했다. 주장 완장을 차고 나온 페르난데스를 비롯해 브라질 국대 카세미루와 잉글랜드 국대 미드필더 마운트를 중원에 내세워 점유율 우위를 노렸지만 상대의 강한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고 마르티네즈가 수비 라인을 지켜내지 못했다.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마운트가 직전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는 에릭센의 출전이 예상된다. 노팅엄은 아워니이와 크리스 우드 등 스트라이커들의 골이 나오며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지난 시즌 엄청난 투자를 했지만 가까스로 잔류했는 데 이번 시즌은 출발이 좋다. 맥케나가 이끄는 수비 라인도 믿을만 하기에 충분히 중위권 경쟁을 할 만한 전력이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노팅엄은 맥케나와 워럴, 볼리 등 센터백들이 탄탄한 체구를 앞세워 맨마킹에 강점이 있다. 그러나 망갈라가 기대만큼 중원에서 최종 수비 보호를 하지 못하고 있다. 페르난데스와 카세미루가 홈에서 집중하고 나설 맨유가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래시포드와 안토니, 마샬과 산초 등 공격 자원들을 모두 투입할 맨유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